헤어팟케스트 고져스 라디오 on air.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블로그. 오늘은 두피 스케일링 염색 후 필수인가? 전문가의 조언과 두피 관리, 스케일링의 필요성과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업로드한 이 포스팅한 내용이고요. 어, 먼저 읽어주는 블로그 이번 편을 설명하기 전에 제품에 대한 설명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직접 사서 써보고 괜찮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한번 업로드하는 거고요. 어떤 홍보나 협찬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이 글은 협찬 광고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제가 거래처에서 직접 구입 후 사용해본 제품에 대한 전문 디자이너의 개인적인 사용 후기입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의 모든 판단에 대해 추호의 의구심도 없습니다. 선생님들이야말로 저보다 지혜롭고 현실적인 감각을 백 퍼센트 갖추신 분들이라고 믿으며 항상 존경합니다. 다만 제가 가장 잘 아는 제 분야에 한해서 현장에서 최전선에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듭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 계통, 우리 미용, 헤어, 헤어, 두피 이쪽 계통은 저희 의사 선생님들보다 저희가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글을 쓴 거고요. 의사 선생님도 존경하지만 두피 모발은 우리가 좀 더 잘 알 거라고 이제 자신한다는 뜻이에요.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요. 자, 염색하고 꼭 두피 스케일링 해야 될까? 에스엔에스, 너튜브 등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염색 후에는 꼭 스케일링을 해주라고 합니다. 저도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합니다만 두피에 묻어있는 염색약 찌꺼기까지 꼭 제거를 해 주어야 합니다. 제가 여지껏 염색 후 디톡스나 두피 케어 등 샴푸에 관한 엄청 강조를 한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염색 후 두피 자극이 느껴질 때는 강한 쿨링이나 스케일링 같은 자극적인 방법은 피해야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두피를 깨끗하게 세정하고 자극받은 두피 부위를 차분하게 진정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염색을 다 하고 나서 염색이 아무래도 알칼리 염모제 같은 경우는 두피에 자극이 좀 있잖아요. 약을 묻히고 또 두피, 어, 브러싱으로 약을 바를 때 또 두피 자극이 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극을 받은 상태에서 또 시원하게, 시원하고 강한 스케일링 같은 자극을 또 준다는 건 두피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두피를 깨끗하게 세정을 하고 진정을 시켜주는 게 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숙취엔 부드러운 계란 스프, 뭐 계란국이나 뭐 스프가 좋다, 맵고 얼큰한 해장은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이미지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비유를 해볼게요. 과음하고 다음날 매콤하고 얼큰한 탕보다는 부드러운 계란국이나 스프가 위장에, 위장을 더 부드럽게 달래주는 것과 비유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운 것을 먹는 게 더 낫다라는 그 해석이 되죠. 마치 그리고 염색 또한, 염색 후 두피, 두피 스케일링 또한 강한 멘트, 멘톨보다는 부드러운 두피팩이 좋겠죠. 그럼 두피 스케일링을 하지 않는 게 좋나요? 아닙니다. 스케일링은 너무 좋은 겁니다. 단지 염색한 당일날은 두피 자극이 있으니 염색 후 삼, 사일 정도 지나서 해주면 정말 시원하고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간격을 두라는 얘기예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고 나쁜 게 아니다. 조금 시간을, 시간의 여유를 좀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스케일링은 피부와 마찬가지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해주면 피부 점검도 되고 불필요한 각질도 제거되니 좋을 겁니다. 다만 염색 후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지나고 해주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염색 당일날, 염색한 날 당일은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이제부터 조금 제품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요. 뭐 협찬을 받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요. 제가 써보고 너무 좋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에이아이 이미지로 생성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다시 말하지만 이 제품을 홍보한다고 해서 저한테 들어오는 수익은 전혀 없습니다. 염색 후에는 스케일링보다는 화학성분 제거가 중요하고요. 바로 두피를 부드럽게 진정시키면서 잔여 양냄새까지 제거해주는 항산화 케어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 두피 컨디션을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효소 성분이 들어간 두피 전용 제품이라면 어느 회사 제품이 더 특별하다고 더 좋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 중인 제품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에 대해서 언급을 할 것이고, 이거는 홍보용이 아니라 그냥 공유용입니다. 정보를 공유하는 홍보 목적이 아니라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설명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거래 명세서고요. 제가 직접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명세서를 받았고 이제 영수증 처리까지 다 받았습니다.
염색 후 항산화 두피 케어 라는 제목으로 이제 시술 방법을 설명을 할 거고요. 아마 한번 보시면은, 한번 들으시면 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염색하신 고객님이 샴푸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염색이 거의 완성이 다 된 거고요. 염색 시간이 완료되면 샴푸대로 자리를 이동해 드립니다. 자, 첫 번째, 물로 깨끗이 헹궈 주세요. 첫 번째는 일단 염색 후 제일 첫 번째는 물로 깨끗이 헹궈 주는 거예요. 물이 최고라는 뜻이죠. 정말 물이 최고죠. 첫 번째, 물로 깨끗이 헹궈 줍니다. 물이 최고입니다. 물로 깨끗이 헹궈내지 않는 건 샴푸와 염색약이 섞인 세정제로 머리를 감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발에 샴푸를 대기 전에 두피에 샴푸가 남아있다면 샴푸와 염색약이 섞이는 것밖에 안 되죠. 약 샴푸가 되겠네요. 그래서 깨끗하게 세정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로 완전히 깨끗하게 헹궈줍니다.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요. 두 번째, 비피를 고르게 도포해줍니다. 이 비피라는 건 어, 버퍼와 피피티를 피피티의 주마, 어, 줄임말이에요. 그러니까 버퍼와 피피티가 혼합되어 있다. 그러니까 완충 역할과 폴리펩타이드가 같이 들어있다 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비피를 고르게 도포해줍니다. 도포 후 에멀전하며 고르게 펴줍니다. 충분히 뿌려주고요. 충분히 뿌려주고 충분히 에멀전 해줘서 모발 두피 전체 다 묻도록 잘 에멀전 해주시면 되고요. 어떤 제품이든 성의껏 고르게 해주면 신기하게 더욱 효과만, 더욱 효과가 좋은 건 저만 느끼는 것일까요? 세 번째, 에스오디와 nourishing 샴푸와 혼합해서 샴푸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에스오디라는 거는 항산화 효소 제품을 뜻합니다. 이, 이 아레아 제품에서 나온 건데요. 냄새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약간 묽은 샴푸처럼 거품도 납니다. 그래서 에스오디와 nourishing 샴푸를 혼합합니다. 이 nourishing 샴푸는 뭐 다 아시겠지만 두피에 자극도 없고 세정도 잘 되고, 그리고 아픈 두피 또는 자극이 심한 두피, 자극이 있는 두피에 사용할 수 있는 치료하는 샴푸란 뜻이에요. 순한 샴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에스오디와 nourishing 샴푸를 혼합해 꼼꼼하게 샴푸를 해줍니다. 꼼꼼하게 샴푸하시는 분 다 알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에스오디라는 제품은 항산화 효소 케어 제품입니다. 샴푸와 혼합해 사용하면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항산화 효소 케어는 효과보다, 효과는 눈보다는 코로 냄새로 확인하면 효과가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눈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향이, 향으로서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산화 케어가 됐다라는 것은 이제 약, 두피에서 약 냄새가 좀 빠지면 아, 오늘 좀 효과를 봤다라고 저는 그렇게 체크를 합니다.
자, 네 번째, 그러니까 샴푸 후고, 음, 어, 요 에스오디와 nourishing 샴푸를, 샴푸를 해주고 헹궈 주고 나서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갈게요. 네 번째, 에스오디와 버퍼를, 그러니까 비피를 차례대로 도포 후 방치해준다. 자, 항산화 효소와 그리고 버퍼를 차례로 도포를 하고 나서 이제 방치를 해주는 건데요. 항산화 완충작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충분히 도포해주고 에멀전 해준 다음에 스티머를 통해서 한 십 분 정도 방치해주면 더 좋아요. 정말 냄새가 싹 빠집니다. 비피와 에스오디를 차례로 도포해주고 가볍게 마사지 후 스팀 처리 십 분을 해줍니다. 십 분이 지나면 이거를 물로 헹구지 말고요. 물기만, 그러니까 스티머로 인한 약간 물기가 좀 있겠죠? 물기를 살짝 닦아낸 후에 이제 두피팩을 해주면 돼요. 이때 두피팩은 같은 회사 제품이고요. 엘투라는 이런 단백질 트리트먼트가 있어요. 그래서 엘투와 에스오디, 방금 항산화 효소 제품 있죠? 에스오디를 혼합해 팩을 만들어서 두피와 모발에 전체적으로 고르게 도포해주고 에멀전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엘투와 에스오디를 혼합해 만든 팩을 두피와 모발에 도포 후 십 분 정도 방치한다. 자, 물론 스티머를 쓰는 게 좋겠죠. 항산화 효소와 단백질 트리트먼트의 조합은 활성산소 제거와 두피 진정 및 좋은 향까지 더해줍니다. 두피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요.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런데 다우니 아시죠? 섬유린스. 그 냄새가 저는 조, 좋은데 그 냄새가 나더라고요. 민트색 그 다우니 있죠? 그 냄새가 나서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 어, 써있네요. 다우니가 느껴질 정도로 좋습니다. 방치 시간이 끝나고 이제 물로 한번 헹궈주겠죠, 당연히. 방치 시간이 끝나고 두피를 확인해 줍니다. 정말 염색했다는 그 두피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깨끗하게 잘 돼요. 물론 이 제품만 써서 된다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가 충분히 깨끗이 물로 헹궈주고 샴푸도 정성스럽게 같이 해줘야겠죠. 그리고 제품을 뿌리고 도포해줄 때도 정성스럽게 꼼꼼하게 해줘야겠죠. 자, 결과를 살펴보면 두피 케어를 한 듯 깨끗하지 않나요? 제가 수년간 염색을 하고 케어를 같이 시술하면서 느낀 점은 제품도 아낌없이 사용해야 하지만 제일 중요한 자산은 바로 나란 사람의 성실함과 꼼꼼함이었습니다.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요, 꼼꼼하지 않고 대충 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결과물이 나지가 않아요. 염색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깨끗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꼼꼼하게 해줬다는 뜻이에요. 물론 누구나 다 노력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자산은 바로 나! 성실함과 꼼꼼함. 자, 아무리 좋은 제품을 사용한들 고객에게 진심이 아닌 시술을 한다면 손님들은 다 아십니다. 대충 한다는 것은. 자, 요거는 누구한테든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사용해도 고객에게 진심이 아닌 시술을 한다면 손님들은 다 눈치를 챈다. 대충 한다는 것을. 자, 잊지 마세요. 최고의 케어는 정성입니다. 정성껏 해야 최고의 시술이 되는 거죠. 고객에게 최선을 다하듯 블로그에도 최선을 다하는 저였습니다. 자, 아래 영상은 설명드린 내용을 일 분짜리 영상으로 편집한 것이니 참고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는 이제 이런 제품에 관련된 포스팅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지금도 꽤 써 있는데요. 어, 제가 홍보를 하는 때도 있을 겁니다. 협찬을 받을 것, 받을 때도 있을 거고, 또 제가 직접 사서 쓰는 것도 있을 거고요. 또 광고를 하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제일 첫 번째 목적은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읽어주는 블로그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헤어팟케스트 고져스 라디오 on air. On air.